안녕하세요. 시은이의 TV 시은이라고 합니다. 오, 자, 우리가 처음으로 제 캐릭터로 할 겁니다. 여러분들, 나중에 제가 인기 많아지길 바라고, 아무리 캐릭터가 예뻐도 사칭하면 안 돼요. 아니, 저 유튜브 말하는 게 아니고, 다른 사람들을 사칭하면 안 됩니다. 사칭하는 거 나쁜 거 아시죠? 좋아해서 따라하는 거, 오, 뭐, 그죠. 좋아해서 따라하는 건 괜찮지만, 상대방이 나쁘게 실현해서 뭐 거래를 준다거나, 뭐 그렇게 하면은 100% 사칭인 거 아시죠? 근데 여기 뭐 안 보여. 여기 여러분들, 그러면 조심하시고, 와! 드디어 깼다! 사실 저 옛날에도 깨고 있었어요. 망자자리. 호호. 드디어 내가 킹이 됐다. 와! 그리고 제가 신기한 거 밝혀줄게요. 일단은 여기 의자를 밟고 가요. 이 축하합니다 글을 밟고 이쪽으로 가면은 짜잔 하고요. 마지막으로 사요나라 하겠습니다. 유크가면 스마스네요. 좀더 옛날 같나요? 1, 2, 3, 4. 사요나라 僕の baby you いつかは君を忘れるすぐに夜明けるよどうかなかな息をくれる。 마지막으로 제가 말하겠습니다. 이 제작자님 글씨가 써있는데 아무 나를 건드리지 마셈. 마삼? 마삼? 마셈이 아니야. 아니 마셈 마셈 아니야? 마삼이 왜 마삼이지? 어쨌든 제작자 아이디는 이거구나. 이거 나중에 제작자한테 친추해달라고 해야지. 어쨌든 오늘은 아파트먼트를 깨봤고요. 바로 저 유튜브에 이 캐릭터가 나오는데 오늘은 이 캐릭터로 시작했습니다. 시은이의 아파트먼트 마지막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시은은 나중에 더 재밌는 시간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러면은 나중에 만나요. 안녕!